반갑습니다. 주식타임즈의 주식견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주식시장에 이미 공공연하게 깔려있는 상식 하나 짚고 넘어가죠. 다들 아시잖아요. 양자 컴퓨터 투자는 전재산 몰빵이 아니라 포트폴리오의 아주 적은 비중으로 가격이 내려올 때마다 줍는다는 마인드로 최소 10년은 바라봐야 하는 초장기 레이스라는 거. 이건 이미 국룰처럼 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과거에 엔비디아의 젠슨 황조차도 양자 상용화는 20년은 더 걸린다 라고 찬물을 끼얹었던 적이 있었죠. 하지만 여러분, 그 20년이라는 시간이 절반인 10년으로 뚝 줄어들었다는 건 이미 2024년 구글 윌로우 칩의 등장으로 증명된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굳이 이 이야기를 다시 꺼낸 이유는 바로 지난달 2025년 12월에 들려온 새로운 소식 때문입니다. 구글이 영국 국립 양자 컴퓨팅 센터 NQCC와 공식 협력을 발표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단순히 기술을 개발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이미 검증된 윌로우 칩을 가지고 이제는 실제 산업 현장의 문제들을 풀어보겠다는 실용화 단계로 진입했다는 신호탄입니다. 24년에 윌로우 칩이 상용화 시계를 10년으로 앞당겨 놓았다면 지난달에 이 협력 소식은 그 10년이라는 시간을 확실하게 굳히기에 들어간 것이고, 오히려 여기서 가속도가 더 붙을 수도 있다는 강력한 기대감을 심어준 겁니다. 도대체 현 시점 양자 컴퓨터의 상황은 어떤지, 이 기술이 정확히 무엇이길래 빅테크들이 사활을 걸고 달려드는지 오늘 그 핵심을 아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구글이 보여준 숫자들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그동안 왜 상용화가 안 됐습니까? 간단합니다. 노이즈 때문입니다. 기존의 상식으로는 큐비트라는 연산 장치를 늘리면 늘릴수록 오류도 같이 늘어났습니다. 성능을 높이려고 덩치를 키우면 오히려 더 불안정해져서 쓸모가 없어지는 그런 딜레마에 빠져 있었던 거죠. 그런데 과거 2024년에 등장한 구글의 윌로우 칩이 이 상식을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105개의 큐비트를 탑재한 이 칩에서 표면 코드의 거리를 5에서 7로 늘렸더니 오류율이 어떻게 됐을까요? 놀랍게도 선형적으로 줄어든 게 아니라 지수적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때 관측된 오류 억제 계수가 2.14입니다. 이 숫자가 왜 중요하냐고요? 이건 인류 역사상 최초로 큐비트를 추가할수록 시스템이 더 견고해지는 결함 허용 구간에 진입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이제는 덩치를 키우면 키울수록 더 똑똑하고 더 안정된 컴퓨터가 된다는 경제적 타당성이 입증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소름 돋는 건 이걸 가능하게 한 방식입니다. 이 칩 안에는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실시간 AI 디코더가 들어 있습니다. 양자 상태에서 오류가 발생하면 그걸 감지하고 수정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고작 63 마이크로초입니다. 눈 깜짝할 새도 없는 그 찰나의 순간에 신경망과 강화학습 알고리즘이 스스로 오류 패턴을 학습해서 고쳐버리는 겁니다. 하드웨어의 물리적 한계를 소프트웨어로, 그것도 AI가 대신해서 초월해버린 거죠. 논리적 큐비트의 수명이 물리적 큐비트보다 2.4배나 더 길어지는 이른바 손익분기점을 돌파한 겁니다. 이건 더 이상 꿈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아주 먼 미래가 아닌 가까운 미래의 공장에 투입할 수 있는 현실의 기술이 되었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물론 완벽해 보이는 이 기술에도 아킬레스건은 있습니다. 구글 연구진이 데이터를 분석해보니 약 1시간마다 아주 주기적으로 원인 모를 오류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이걸 상관 오류라고 부르는데요. 원인을 추적해보니 범인은 지구 밖, 바로 우주 방사선이었습니다. 우주에서 쏟아지는 미세한 입자들이 칩에 충돌하면서 오류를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글과 IBM이 뭘 하고 있습니까? 데이터 센터를 지하 깊숙한 벙커에 짓거나 두께 10cm 이상의 납으로 벽을 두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양자 컴퓨터가 이제 단순한 IT 장비가 아니라 마치 원자력 발전소처럼 국가 차원에서 관리해야 하는 거대한 인프라 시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또 하나의 혁명이 있습니다. 바로 시간 결정입니다. 지난 2016년 미국 연구팀이 상온 액정 내에서 이 시간 결정을 구현해냈습니다. 그리고 2021년 네이처에 기재될 정도로 더 안정적이고 큰 규모의 시간 결정을 구글이 구현해냈습니다. 얼마 전인 2025년 10월엔 현미경으로 직접 볼 수 있는 액정 기반으로도 만들었죠. 이게 왜 충격적이냐? 열역학 제2법칙, 그러니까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에 따르면 에너지를 쓰지 않는 모든 움직임은 결국 멈춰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 결정은 에너지를 전혀 쓰지 않으면서도 스스로의 상태를 영원히 반복합니다. 움직이는 그 상태 자체가 가장 안정된 바닥 상태이기 때문이죠. 이걸 메모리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력이 끊겨도 외부 충격이 가해져도 절대로 데이터가 사라지지 않는 오류 없는 영구 양자 메모리가 탄생하는 겁니다. 잘 알고 계시는 초전도 기술과 함께 사용해 극저온 냉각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가 등장한 거죠. 자, 기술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돈의 흐름을 봅시다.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결국 주가를 움직이는 건 유동성, 즉 돈이니까요. 지금 2026년의 금융 환경, 코로나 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때는 연준이 헬리콥터로 돈을 뿌렸죠. 아무 주식이나 사도 다 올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은 다릅니다. 이른바 선별적 유동성입니다. 관세와 고금리로 시중에 돈을 쫙 빨아들인 다음 그 돈을 어디에 꽂아주느냐, 바로 국가전략 산업이라는 파이프라인에만 집중적으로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타지 못하면 소형주든 가치주든 철저히 소외되는 극단적인 양극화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현실판 낙수 효과를 따릅니다. 가장 먼저 구글이나 엔비디아 같은 빅테크가 그 돈을 흡수하겠죠. 그 다음이 비트코인이나 원자력 같은 에너지 섹터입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가장 작은 컵을 들고 서 있는 곳이 어딥니까? 바로 양자 컴퓨팅 섹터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양자 섹터는 시가총액이 워낙 작습니다. 엔비디아의 0.2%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적은 유동성만 흘러 들어와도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반대로 시장이 조금만 위축돼도 가장 먼저 돈이 빠지면서 마이너스 90%의 폭락을 맞이하기도 하죠. 엄청난 위험과 엄청난 기회가 공존하는 가장 야생적인 시장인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 정부는 왜 이렇게 위험한 시장에 돈을 쏟아붓고 있을까요? 단순히 경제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바로 안보 패권 문제이죠. 지금 중국 같은 적성국들이 미국의 암호화된 데이터를 대량으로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걸 Harvest Now라고 합니다. 지금은 해독을 못하니까 일단 모아두는 거죠. 그런데 나중에 양자 컴퓨터가 완성되면 어떻게 됩니까? Decrypt later.
그때 가서 다 풀어버리겠다는 겁니다. 국가기밀부터 금융망, 심지어 여러분의 비트코인 지갑까지 모든 보안이 무장해제되는 순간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공군이 아이온큐와 5,400만 달러 계약을 체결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양자 기술을 미국이라는 울타리 안에 확실하게 묶어두려는 안보적 조치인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판에서 기업들은 어떤 포지션을 취하고 있을까요? 먼저 아이온큐를 봅시다. 이 회사는 architect, 즉 하드웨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온 트랩 방식을 쓰는데 속도는 좀 느릴지 몰라도 정확도 하나만큼은 압도적입니다. 이 높은 정확도 덕분에 이미 아마존이나 구글 클라우드도 입점해서 실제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꿈만 파는 다른 회사들과 달리 숫자를 찍어내는 유일한 상장사라는 점, 이걸 주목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엔비디아입니다. 이 회사는 integrator, 즉 판을 깔아주는 회사입니다. 젠슨 황이 20년 걸린다고 말한 진짜 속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사의 CUDA-Q 플랫폼으로 초전도든 이온 트랩이든 어떤 방식의 양자 컴퓨터가 나오더라도 결국 엔비디아의 생태계 위에서 돌아가게 만들겠다는 야심인 겁니다. 골드러시 때 금을 캐는 게 아니라 청바지를 팔아서 돈을 번 전략, 그걸 그대로 구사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구글과 IBM은 막대한 자본으로 인프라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컴퓨터를 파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 접속 권한을 파는 구독 경제 모델을 이미 완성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 재산을 다 걸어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양자 섹터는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자칫 잘못하면 계좌가 녹아내립니다. 하지만 기술이 상용화됐을 때의 상방은 그야말로 무한대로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자산의 딱 3%만 떼어서 이 섹터에 묻어두는 겁니다. 최악의 경우에 이 회사가 망해서 0원이 돼도 내 전체 자산 손실은 3%에 불과합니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10배, 100배가 터지면 그 3%가 내 전체 계좌의 수익률을 하드 캐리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빅테크들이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바벨 전략의 핵심입니다. 여전히 이 거대한 미국 양자 시장은 10년을 내다보는 장기 투자의 각오로 들어가야 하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잠깐 시선을 돌려봅시다. 지금 우리 시장 코스피 4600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유동성이 이렇게 넘쳐 흐르는데 과연 그 돈이 미국 빅테크나 양자 대장주에만 머물까요? 아닙니다. 결국 낙수 효과는 우리 국내장으로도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시즌 마지막에 잠깐 정말 불꽃놀이처럼 반짝하고 사라질 테마주들이 벌써 꿈틀대고 있거든요. 이 종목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10년 장기 투자용이 아닙니다. 이번 유동성 파티의 마지막을 장식할 단기적인 수익을 줄 국내 종목들입니다. 양자 기술의 수혜를 입거나 관련 value chain에 엮여서 이번 상승장에 잠깐의 강력한 시세를 보여줄 종목들만 따로 모아봤습니다. 장기 투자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혹은 이번 코스피 4600 시대의 낙수 효과를 짧고 굵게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주목하세요. 제가 정리한 단기 급등 유망 국내 양자 테마 리스트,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더 이상 실험실 속의 과학이 아닙니다. 산업 현장의 공학으로, 그리고 국가 안보의 필수재로 완전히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윌로우 칩이 오류 정정의 벽을 넘었고 시간 결정이 메모리 한계를 깼습니다. 기술적 불확실성은 이제 거의 걷혔습니다. 남은 건 자본이 얼마나 빨리 투입되느냐, 그 시간 문제뿐입니다. 대중들이 기술이 어렵다고 외면하고 시장의 변동성에 겁을 먹고 도망갈 때 우리는 검증된 데이터와 국가안보라는 거스를 수 없는 논리를 믿고 아주 냉철하게 베팅해야 합니다. 겨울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봄을 맞이하는 건 아닙니다. 준비된 자본과 확실한 통찰을 가진 분들만이 다가올 양자 패권의 시대에 진정한 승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